자, 마스터 이 티어 결투장 가겠습니다. 성재 승률이 굉장히 좋죠. 오늘 나온 이제 오를리, 오를리의 결투장 리뷰가 되겠네요. 오를리랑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를리 앞쪽, 음, 일단 십 초월도 같이 나왔죠. 어, 장비 일단 다 십 초월 상태. 네, 일단 벌써 마법력이 삼천칠백 달리고 있고 체력이 구천칠백. 음. 자, 그리고 요것도 십 초월이죠. 네, 다 십, 십입니다. 아, 미치겠네요. 네. 아이고, 네. 연이고 요거 팔 초월. 근데 십 초월이 반짝거리지 않죠? 멘트 냄새 난다고? 어, 생명, 생해안. 어, 생해안 일단 이천이백. 음, 즉사방벽. 요것도 십 초월. 와, 이거, 이, 와, 마법력 육천이야. 와, 마법력 육천백까지 된다는 소리네? 와, 너무하네, 진짜. 너무 세. 마법력 육천백 한 삼십까지 된다는 소리네? 와, 이거 너무하네. 이야. 네, 가겠습니다. 생명력 맞네. 일단 생생이었나요? 음, 생생으로 다시 바꾸셨네? 생생이라니까. 가겠습니다. 플스 일 번으로 하고. 자, 오를리가 약간 좀 버프 역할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데미지가 얼마나 뜨는지 요거 보는 것도 분명히 좀, 어, 재미 요소가 될 거예요. 반각이 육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음, 요 부분은 티어 더 높지. 네, 이분은 굉장히 센 분입니다. 음, 저희 방송 자주 보시면 이 부분 거 아마 많이 볼 거예요. 이분 우리 방송 거의 뭐 터주대감이죠. 어, 나이로 터주대감인데. 음, 자, 그렇지. 요거 관통입니다. 요거 좋아요. 요거 사 인기이기 때문에 요렇게 들어가면 한 방이지. 그렇지. 좋아. 어, 네. 자리 바뀌네. 자, 이러면은, 네, 연이 빼고 스킬 쓰면 됩니다. 어, 안 죽었네. 까비. 와, 데미지가, 와, 숫자가 다르네. 네, 어차피 누구냐, 이거 흑풍참이랑 흑익 쓰면 되거든요, 또. 그렇지. 흑풍 쓰면은 쓸려요. 네, 이렇게. 와, 데미지가 자리가 이런데, 어? 네, 자. 자, 상대 흑풍이면은 일단 스파이크 죽으면 바로 흑익이죠. 다음 스킬. 그렇지. 첫 번째 판 굉장히 쉽게 이겼네요. 일단은 어, 오를리가 또 잘했죠. 방금 멜킬 한번 잡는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연이 평타 두 번으로 일단은 피 깎아두고.
오를리 장비는 일단 속속생생. 십 초월은 이분은 전부 다 돼 있습니다. 연이 방어구 하나 빼고. 자, 태우 카르마. 어, 아까 전에 방덱 물어보신 분이 제가 요 덱을 추천해드렸는데, 음, 자, 일단 종말이 나가네. 어우, 자, 근데 태우 잡았어요. 종말이 나가서 잡으면은 얘기는 다릅니다. 오우, 뭐야 이거. 심형토 오지게 터지네. 자, 손치 앞쪽 뒤쪽 앞쪽. 어, 포식자 십오가 좋나 칠십이 좋나 뭐가 좋지? 그 수치를 제가 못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퍼센트 수치가 어, 높은 쪽으로 가야죠. 뭐가 높지? 자, 이거 관통. 자, 딱 태우 빼고 들어갔네요. 흑이 괜찮겠네. 어, 흑익 좋네. 강탈. 아니 근데 이거 뭐 방대기 뼈도 못 추리네. 어, 뭐야, 왜 이렇게 세냐. 그렇지. 이야, 흑익 잘 들어갔다. 상대 피 채우면서 관, 반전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또, 네, 좀비 잡으면서 요거 뭐 죽어도 돼요. 네, 태우고 마무리하면 되니까 어차피. 아, 이거 흑익 자, 자, 요거 턴감이죠. 네. 어우, 자, 뭐 꽃은 날리네요. 음, 오를리가 나중에 아마 뒤쪽에서도 분명히 활용 가치가 있는데, 일단 뭐 약간 좀 레벨로 보나, 어, 지금 앞쪽에서 지금 활약하는 모습. 근데 기본적으로 반각을 달고 있기 때문에 버퍼가 맞긴 한데. 자, 죽추. 자, 흑익부터 상대 카레론입니다. 상태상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스페셜 못 뽑나요? 루디 뭐야, 씨. 자, 상태 드롤 만들었구요. 쉽게 풀어가는데.
자, 이거 뒤쪽으로 가네. 자, 멜키르 두드리 때리면 됩니다. 이제 상태이상 우제 걸리고. 자, 요거 턴가 오인, 오인기예요. 야, 지렸다. 근데 쟤는 왜 안 죽었냐? 얘가 무효가 또 육 회기 때문에 앞쪽에서 몸빵도 괜찮아요. 오, 스킬 잘 쓰네 얘. 은근 잘 나가네. 많이 나가네. 네, 무조건 올 치명이죠. 음. 오, 몸빵 지렸고. 자, 이게 각성기 켜져 있으면 이제 올 치명으로 들어갑니다. 모든 데미지. 어, 아, 올 치명은 아니지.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 증가죠. 그리고 치뎀도 증가할 건데, 어, 오십 퍼센트 증가. 좋네. 음, 각성기 얘가 스-, 스킬을 쓰는 게 아니에요. 어. 자, 죽추. 아, 죽추 안 들어갔고. 자, 흑익부터. 상대 카레론이네. 자, 카레론. 아, 스파체력 일 안 됐고. 야, 십 초월의 위, 위력. 이거 뭐 쌍창투를 한번 만들면 필승입니다. 음. 쌍창투를 만들면 필승이에요. 자, 이거 카레로 안 잡는 게 오히려 개이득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안 잡았지? 그러면 쌍창이죠. 네. 실험추. 어우, 데미, 어우, 데미지가. 어, 네, 이거 스파, 스파 왜 이렇게 오래 살지? 뭐야 이거. 아, 이거 너무 세네. 자, 질 수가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질 수가 있나? 아무리 생각해도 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상대 흑이까지 빠졌기 때문에 어, 우리 다 죽어도 흑익 쓰면 돼요. 자, 확률 반반. 확률은 반반. 그렇지. 지금 다들 감당, 감상하고 계시네. 좋죠, 확실히. 어, 확실히 좋네. 자, 사천구백 점. 자, 죽추 좋고. 그렇지.
어, 근데 스파 왜 이렇게 몸빵, 스파 왜 체력 일이 안 되지? 지금 자신 계정하는 정신없는. 오늘은 약간 좀, 어, 오늘은 좀 그럴 수도 있습니다. 턴감 이 턴. 불사 쫄작? 불사 작이지. 어. 불사기랑 쫄작이 다르죠. 그렇지. 강탈, 턴감 끝, 멜킬 끝. 멜킬 두드려 패면 됩니다. 이제 턴감이 워낙 많네. 그리고 오를리가 은근히 스킬을 잘 쓰는 모습 여러분들. 어, 얘가 스킬을 쓰는 약간 에이아이가 좀 괜찮네요. 좀 잘 쓰도록 돼 있네. 자, 몸빵 지렸고 안 죽었네. 한 번 안 죽으면 굉장히 크죠. 자, 이거 바로 잡아야지. 태우 빼고. 아, 이야기도 좋다. 속공까지 질 수가 있습니까? 해방 쓰면 끝인데요. 어, 왜 이렇게 게임이 쉽지? 음, 불사작 할 때 일단 최대한 빠르게 돌아야죠. 빠르게 도는 덱을 일단은 완성시키고, 그러고 좀 많이 돌지. 오늘 복귀 유저랑 지금 신규 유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어, 유저 굉장히 많아 보이던데. 오를리 좋아요, 윤수님. 네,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죽추. 이거 멜키를 때리면 필승이야. 그냥 끝났다. 아이, 공 하나 줬어요? 마크 진작 얘기해야죠. 하. 어, 근데 하나로 맞지. 하나로도 이렇게 스킬을 좀 간간히 쓰네. 음. 예, 그, 일단 스파 잡고. 정말 몸빵 해야죠. 몸빵하고 반격하고. 그렇지. 오, 속공. 자, 죽을 뻔. 네. 오우, 자, 세요. 얘는 보석을, 그러면 오를리는 보석을 치댐, 속공 그렇게 줘야 되나? 약공도 줘야 되나? 보석 어떻게 줘야 되지? 자, 태우 죽고. 어, 요거 연희 스킬 써야 돼요. 어? 자, 이거 이상한데? 분위기 안 좋은데. 잠깐만. 이거, 어? 아니, 연희 뭐하냐? 아니, 연희 왜 위기. 개 위기. 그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맞죠? 음.
아, 하필 흑익이야. 와, 지렸네 이거. 네. 야, 씨발 이렇게 지네. 아, 좀 운이 안 좋았네요. 음, 오늘 오후 대리 때문에 꿀잼이라고요? 아, 대리가 있으려나? 음, 음, 음. 자, 죽추 가야 돼요. 어, 안, 그, 뭐, 하고, 그렇지. 턴감. 자, 턴감 한번 쓰면 스킬 바뀌죠. 알죠? 여러분들? 마비로 바뀝니다. 빛의 일갈에서 포효하는 광풍. 일갈, 광풍. 이름이 어렵네. 어, 네. 유성. 뭐, 유성으라 생각하면 되겠네. 아, 태호 살았어. 게이드. 재미있어지면 먼저 가심. 유신이요? 아, 유신은 저는 별로 좋다고 생각 안 하는데. 네, 스파 일. 역시나 멜키를 빠르게 잡는 게 변수를 찾아내는 길이겠죠? 지금 요걸로 잡아야 됩니다. 아! 자, 태호 가야죠, 태호. 네. 속공 때문에 안 돼요, 결국. 그렇지. 속공 나이츠기 때문에 속공이 낮으면 안 돼요. 이제 다 삼십삼짜리 써야 됩니다. 방어대표 하나 빼고. 반격. 그렇지. 자, 강탈로 상대 스킬 뭐 있겠습니까? 별. 아, 이걸 어떻게 적재적소에 쓰네? 오를림. 아, 이거 뭐, 어, 스킬도 이쁘네. 치치도 가고 속속도 갑니다. 음, 최근에는 뭘로 많이 가시는지 모르겠네. 처음 나올 때부터 좀 갈렸어요. 속속 치치. 음. 아, 저 축추 안 나가고 멜킬한테. 강탈부터. 음, 뇌광포를 쓰냐. 자, 근데 상대 카레론. 자, 카레론 안, 못 잡으면 쌍창입니다. 상대 개꿀 가요. 저 여기 데미지까지 같이 들어가죠. 자, 다시 한번 쓰면. 음.
자, 즉사까지. 자, 요거. 어우, 좋아요. 와, 저게 안 죽네. 체력으로. 즉사의 수면. 자, 요걸로 일단은 음, 거의 마무리 되네. 뭐야. 자, 수면. 어, 강탈 쓰고 해방 가면 되겠네. 예? 아, 강탈이 아니지. 실험충 쓰고. 그렇지. 야, 아까 운 없어서 진 거 빼고는 뭐 다 이기네요. 음, 좋습니다, 대기. 음, 뭐 그냥 하면 다 이기네. 어, 한두 판만 더 가봅시다. 스페셜 선택권으로 근데 태호 오공 중에 선택하나? 아, 무조건 멜키르가 나는 괜찮아 보이는데, 멜키르 만렙 아니면. 대릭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자, 일단 멜키르 마무리하자. 자, 태호 한번 잡고 스파 삼 호. 자, 스파 잡고요. 어, 자, 연인은 걸려요. 연인은 처음 평타 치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야, 그걸 예상하고 멜연이 받았다고요? <laughs> 대박이네. 근데 초월 확장은 확실히 여러분들 영웅 초월 되지 않겠습니까? 맞지? 이 정도면은 이제 솔직히 좀 늦으면 내년에 나올 것 같은데, 늦으면. 근데 저는 조금 빠르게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어, 빠르게 나와야지. 스파 아빠는 누구야? 자, 이거 해방감 내는데 못 쓰고요. 저 흑익도 없고, 요거 조금 이렇게 하다가 면이 일단 잡고, 음, 태호 잡아야지, 이거 뭐. 스킬 없네. 됐네, 이거. 강탈 가자. 그렇지, 해방감 내겠네. 야, 스파 아빠가 겔리두스예요? 요거 하고, 요파 하, 다음 판 하고 가겠습니다. 어, 스파 아빠 겔리두스라고? <laughs> 지금 알았네.
확실히 요, 이번 패치로 뭐 여러가지 뭐 안 좋은 얘기는 없네. 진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약간, 약간의 버그가 좀 있긴 한데, 아니면 뭐 다들 뭐 정신없게 뭐 한다고 뭐 그런 건지. 아니 이거 뭐 그냥 다 이기네. 방덱도 없고 그냥 마대뭐 다 두드려 잡습니다. 너무 좋네요. 원래 있단, 원래 있었던 듯이 좋네요. 오를리. 천일 이벤트 영웅 주는 거 하루 늦어도 다 받겠죠. 그 기간 보면 아, 될 건데. 어, 기간 다 되지 않을까요? 다 주겠지 뭐. 기간 한번 보세요. 저 기간 확실히 모르겠네. 알겠습니다. 살살 할게요. 아, 이거 막, 뭐 술술한 거 슬슬 다 이기네. 통화 끝. 됐어. 멜킬 또 드립하면 된다 이제. 자, 오를리 몸방 잘했고요. 네, 자, 어이, 뭐 이걸 쓰네. 네, 오를리 아까 전에 얘기했는데 그거 십일만원 패키지에 있다고 하는 거. 네, 뒷북입니다. <laughs> 그걸로 사람들 아까 오를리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대박. 연지사랑씨. 아까 안 듣고 뭐 했어? 아까 내가 얘기했는데. 평타 치고 평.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아이고, 막판까지 또 깔끔하게 이깁니다. 한 판 빼고 다 이겼네요. 사실상 뭐 승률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이 정도면. 음, 해도 계속 이길 것 같죠? 오를리 여러분들 좋습니다. 나중에 이제 뒤쪽에서도 아마 쓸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는데, 음, 일단 앞쪽에, 어, 진림 빼고 넣어도 좋다는 거 봤네요. 안해요?